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광주 동구 남구을 안도걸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한 입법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10일 우리 민주당에서는 민병덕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와 연계하여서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별도의 법을 제정하고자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그 특징이 좀 있습니다. 통화, 지급 결제 수단으로서, 즉 통화로서의 특수성이 있고 또 외환, 국제 지급 결제 수단이 됩니다. 이 두 가지 특성을 고려하건대 이러한 특성을 반영한 별도의 이제 법안이 만들어져야만이 제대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되고 또 이렇게 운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 유럽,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이 디지털 화폐를 제도화하기 위한 여러 입법 조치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흐름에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나름의 글로벌 지급 결제 수단을 마련을 함으로써 통화 주권을 확보를 하고 또 우리의 결제 시스템을 비롯한 금융 인프라의 경쟁력을 우리가 높여가야 합니다. 그리고 핀테크나 이러한 새로운 결제 혁신 서비스와 같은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는 계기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도 도입 필요성은 5가지로 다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디지털 지급 결제 수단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글로벌 경제가 급속히 디지털 경제로 전환하고 있고 현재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같이 디지털 방식 거래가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에 맞춰 우리 원화를 기반으로 하는 디지털 지급 결제 수단을 우리가 확보하고 이거를 확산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 통화 주권의 확보입니다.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98%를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지금 사용이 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용이 지속될 경우에 결국에는 원화의 역할을 대체하게 되고 국내 통화정책은 유효성이 심각히 저하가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통화 주권이 상실될 우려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도 우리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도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국제적으로 통용을 시켜간다면 원화의 국제화와 함께 우리 원화의 글로벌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차세대 금융 인프라를 조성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잘 설계해서 확산을 시킨다면은 지급 결제 비용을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또 은행 간의 실시간 결제가 가능하는 등 국내 금융 인프라의 효율을 높이게 됩니다. 또 한국은행이 추진하고 있는 CBDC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상호 역할 분담을 통해 우리의 미래 금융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또 발전을 시켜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테크 등 금융산업의 혁신의 계기가 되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되면은 지급 결제와 송금 시스템의 효율성이 획기적으로 제고가 됩니다. 스마트 계약 기능을 활용한 다양한 핀테크와 관련 파생 금융 서비스 산업이 창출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막대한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법제하는데 별도 법이 필요한 이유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로 요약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등 일반 디지털 자산과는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이 안정이 되어 있고 지급 결제 수단, 즉 통화로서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통상의 가격 변동성을 전제로 한 투자 자산을 상대로 투자 자산인 일반적인 코인과는 다른 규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급 결제 수단으로서의 특성입니다. 즉 통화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통화량 관리 차원에서 그 발행 규모나 유통을 조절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걸 체계적으로 제도화시킬 수 있는 입법 조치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국제 무역이나 투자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는 겁니다. 즉 외환의 성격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외환 관리의 안정적인 외환 수급 관리 측면에서도 정교한 규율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필요성을 갖는 법을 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한 입법 방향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발행 자격 및 인허가 요건입니다. 자본금 요건 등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요건과 또 인허가 기준과 절차를 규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스테이블 코인은 그에 상응하는 담보 자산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담보 자산은 유동성이 높은 자산으로 구성이 돼야 하며 발행액의 100% 이상 담보 자산을 보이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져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용자의 보호입니다. 투명한 발행 및 유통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자본시장과 유사한 수준의 사용자 보호장치가 마련돼야 됩니다. 스테이블 보유 잔액에 대한 지급 보증과 손실 보전 장치가 또 명문화돼야 됩니다. 그리고 중대한 리스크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 당국이 이용자 보호를 위해 발행 및 유통을 제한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돼야 됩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관리체계, 즉 거버넌스에 대해서도 규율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통화량과 외환 수급에 미치는 영향 등을 고려해 맞춤형 정책 관리 운영 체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기재부 외환당국이 되겠습니다. 한국은행 통화당국입니다. 그리고 금융당국인 금융위 간에 세 기관 간에 긴밀히 협의하는 정책과 관리 기구가 구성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발행 인가권, 발행 및 유통 조절, 유통규모 조절 권한 등은 기관의 전문성에 맞춰서 역할을 분담하도록 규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외환거래상의 규제입니다. 원활한 자본 유출입이 보장돼야 됩니다. 아울러서 환율의 안정성이 도모되고 통화 주권이 보장되며 또 국제 기준과의 조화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국제적인 송금과 수취 거래에 대한 합리적인 규제와 관리 체계가 마련돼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법안이 제정될 경우 우리 경제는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을 가속화시킬 수가 있고 원화의 통화 주권을 확보함은 물론 국내 디지털 자산 플랫폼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 생태계가 구축되면은 국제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됨으로써 우리 원화의 국제화 및 글로벌 경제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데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향후 조치입니다. 법률안의 세부 내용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이어질 것입니다. 업계, 학계, 또 연구소의 전문가 등과 함께 기재부, 한국은행, 금융위가 참여하는 관계기관 간 TF를 구성해서 공론화 과정을 거치면서 입법 내용을 정교하게 마련해 나갈 계획임을 밝힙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